안녕하세요. 오하라티비의 오하라입니다. 오늘 저는 오산시에 있는 강남 성형외과에 와 있는데요. 어, 뭐 제가 얼굴을 성형하고자 이곳에 온 건 아니고요. 제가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멘토님이 계시거든요. 바로 아, 강남 성형외과의 원장님이신 권영대 원장님이세요. 자, 원장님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저는요, 원장님, 성형하면 일단 뭐 치료 목적으로 의한 성형도 있겠지만 그냥 언뜻 생각나는 건 예뻐지고 싶어서, 아름다워지고 싶어서 많은 사람들이 성형하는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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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아름다움이란 건 무엇일까요?
음, 아름다움이라는 거에서 그게, 어, 저는 그게 숙제였어요, 사실은.
아,
내가 성형외과 전문의가 됐는데, 어, 그전에는 그냥 막연했거든요. 어, 이제 저에게 그 동기부여를 해줬던 은사님께서는, 어, 당신이 처음에 왜 성형외과를 선택을 했는지 책을 쫙 보여주시면서 이런 언챙이를 수술을 하고 그다음에 전쟁에서 어, 손가락이 잘리고 손이 잘린 그 군인들을 재접합해줘서 다시 원래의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상적인 삶을, 그러니까 성형외과라는 거는 선천적으로 또는 후천적으로 어떤 기형 내지는 기형에 가까운 사람들을 갖다 고쳐주는 그러한 과였는데, 어, 예를 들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이 좀 크잖아요.
아, 네, 아, 아, 네네. 아, 그래요?
평균, 예, 평균보다 약간 크니까 이게 기형은 아니지만, 음, 뭐 저는 그냥 만족하고 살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제가 어, 남자가 아니고 여자였다라면은 혹시라도 그래도 요걸 좀 줄이고 싶거나 아마 이런 생각을 했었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것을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 앞에 얘기한 선천적, 후천적 기형이라고 보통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고칠 때 이제 우리가 재건 이제 성형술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조금은 어, 정상 범위에 있지만 좀 이렇게 평균적인 수치에 좀 가깝게끔 좀 외모를 고치고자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미용 성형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엄밀하게 이렇게 어, 뚜렷한 경계선은 없어요.
네네. 아, 네. 네. 아,
근데 어쨌든 근데 그런 환자들을 이제 수술을 하는데 고민이 생겼죠.
아, 네. 아,
어디다가 포인트를 둘 건가?
음,
음, 나는 무엇을 추구할 것인가? 음, 그랬을 때, 아, 여러 가지 막 생각을 했는데, 어, 그래서 나중에 결론을 내린 것이, 아, 우리가 하는 이 수술 내지는 시술은 결국 환자의 어, 자존감을 올려주는 음, 그런 이제 어, 행위가 되어야 되고, 어, 궁극적으로는 환자가 행복하게 되어야 되죠.
네네. 네. 음,
예, 그래서 어, 사실은 간단하지만은 않아요.
아, 네네.
음.
아, 그렇구나.
음,
아, 저도 아름다움 하면 과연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그런 말도 있잖아요.
음, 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화장법은 미소다라고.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어, 제 얼굴을 못 본 지 한 십오 년 가까이 됐어요.
예.
근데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지만 그냥 늘 미소로 웃으면서 제일 아름다운 화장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음, 음, 음,
아까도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정말 아, 보기 흉한 것을 치료 목적으로 이렇게 재건 성형해서 고치거나 또 좀 더 아름답게 미용 성형을 하거나 하면 그 당사자의 그 행복감 그리고 자, 자존감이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그 말씀하고도 일맥상통하는 질문이긴 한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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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때 가장 보람 있으세요?
음, 와서, 어, 뭐, 저 이뻐졌어요. 뭐, 이런, 음, 얘기도 이제 중요하지만은, 아, 나 원장님 덕분에, 어, 자신감을 찾았어요.
네.
그리고, 어, 원장님 덕분에 또 뭐 새 직장을 구했어요.
아,
또 원장님 덕분에, 어, 저 늦게라도 장가를 가서 이제 아이가 생겼답니다. 이런 이제 소식을, 어, 들려주는 분들이 있을 때, 아, 정말로 이제 좀 뿌듯하고, 예, 그런, 어, 좀 보람을 느낍니다.
오, 네. 네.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그 한 번도 이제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어, 그, 예를 들면 이제 그, 저, 그 친구도 병원에서 일하는데, 그 이제 회식하고, 이제 뭐, 이십 대 초반이니까 또 뭐 나이트를 가고 뭐 이런데, 한 번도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어, 눈을 예쁘게 고치고 나서 여기저기 이제 좀, 예, 그러니까, 어, 자기의 또 인생 자체가, 예, 그래서 좀 많이 달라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좀 우리가 그 고친다는 건 사실은 우리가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 뭔가 창조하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
네. 네네. 아, 네. 오, 아, 부킹이 많이 들어오는군요. 아, 아, 네.
근데 누구든 다 이쁘고 누구든 다 잘생겼습니다.
네네.
그런데, 어, 우리 평균적으로 약간 모자라는 거, 약간 좀 아쉬운 거, 그거를 좀 평균치 조금만 좀 각각이 좀 비슷하게 만들어 주면은, 그러면 의외로 참 이쁜 사람이고 참 잘생긴 사람, 그 자신감을 더군다나 이제 그거 가지게 될 때는, 그것이 얼굴에 나타날 때는 참 이쁘죠.
네네. 네네. 음, 네.
음,
와, 정말 원장님께서 하시는 그 일이 단순히 뭐 성형을 해서 예뻐지고 또 불편한 곳을 고쳐주고 하는 것 이상의 그 당사자의 인생까지도 바꿔서 정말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는 아주 멋진 그런 정말 위대한 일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역시 제가 사랑하는 멘토님은 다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여러분, 아름다움과 또 그다음에 원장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한 보람, 그런 그 좋은 말씀을 들어봤는데요.
우리 그 저 이 방송 시청해주시는 우리 가, 여러분들 늘 언제나 밝은 미소로 스마일로 스타일을 만드는 그런 삶 어떨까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정말 정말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